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100%는 존재하지 않지만 높은 확률의 매매는 항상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내 계좌의 50%, 100% 큰 수익을 가져다 줄 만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지금 이제 여러분들께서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좌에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 만한 종목들 반드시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냐? 매년 30% 성장, 지금사야 부자 됩니다. 2년 동안 딱 2배 급등할 저평가 top3 종목을 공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에 굉장히 많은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들 중에서 가장 핵심이 바로 무엇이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갈등이죠. 그로 인해서 누가 이익을 보고 있냐? 바로 미국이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재밌는 게 무엇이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3차 세계대전 악재가 떠올랐는데 미국은 적극적으로 이 전쟁을 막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러시아를 막기보단 지금 상황을 이용해서 전쟁을 장기전을 유도하고 러시아의 무역 규제를 넣으면서 전쟁 위험에 상승한 원유와 천연가스로 엄청난 이득을 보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죠. 왜? 전 세계 원유와 천연가스를 생산하는 가장 큰 국가는 누구기 때문에, 1위 국가는 누구기 때문에? 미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유 가격이 상승하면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이득을 챙겨갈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서 안 그래도 경제 회복 시그널이 나오고 있는 현재 미국 경제는 다른 국가들은 다 죽어나는, 그냥 유럽 경제 좋겠습니까? 전쟁 이슈가 터졌는데 안 좋겠죠. 안 그래도 중국 경제 망쳐놨죠. 그죠? 러시아 좋겠습니까? 당연히 안 좋겠죠. 지금 현재 top3, 지금 현재 국가들 중에서 유일하게 누구만 독보적인 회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미국만이 독보적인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과거 2015년도 나왔던 시그널과 정말 정확하게 동일한 시그널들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실제 과거 2015년도 당시에도 긴축에서 금리 인상, 완화 정책을 끝내고 미국은 금리 인상, 제로 금리에서 금리를 인상시키는 그림이 나왔었습니다. 이때 당시 잠시 증시는 흔들렸지만 어떻게 됐죠? 증시는 결국 상승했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3월에 예정돼 있는 3월 정확히 16일에서 17일에 있는 미국의 금리 인상 이슈가 단행되고 나서 미국의 금리 인상 이후에 증시는 잠시 흔들릴 수 있지만 결국 어떻게 된다? 미국만의 독보적인 회복으로 증시는 상승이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드렸죠. 국내 증시도 미국 증시보다는 약하겠지만 이 시점을 기점으로 흔들림 이후에 결국에는 상승 흐름이 나오는 증시가 나왔고요. 2016년도 증시는 조금 우상향을 천천히 하는 증시에서 2017년도에는 본격적인 한국 경제도 미국 시장 다음으로, 미국 경제 다음으로 회복을 이어가게 되면서 경제 주식시장이 신고가를 달리는 모습들을 현재 보여주게 됩니다. 확인되셨죠? 재밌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는 지금부터 증시가 저점을 잡고 반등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판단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국내 주식시장, 국내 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 정리해봐야겠죠. 도대체 지금부터 대세 상승, 지금 현 시점부터 큰 상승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재료는 무엇이 있을까? 여러 가지 재료가 있겠지만 역시나 이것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해 드릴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바로 무엇이냐? 윤석열의 당선입니다. 윤석열의 당선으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변하겠지만 주식시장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겠죠. 저는 크게 네 가지 뽑아왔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정책입니다. 민간주도 재건축 재개발이 진행될 거고요. 원전 정책입니다. 탈원전을 폐지하고 원전 최강국을 건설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위드 코로나 정책입니다. 방역을 폐지하고 지금 24시간 영업을 시작하게 될 겁니다. 다양한 지금 현재 위드 코로나 정책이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 세 가지는 굉장히 많이 아시는 분들 많은데요. 저는 마지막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아직까지 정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모르시는 이슈라고 생각해요. 바로 무엇이냐? 우주산업 정책 관련 이슈입니다. 최근에 우주산업 관련 정책으로 지금 현재 윤석열 이 과거 이제 대선 후보 당시 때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대통령 직속 과학위원회를 만들 것이다. 항공우주청이란 걸 설립할 것이다. 대통령 직속으로 보이시죠? 확인되시죠? 대통령 직속으로 항공우주청을 설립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항공우주청의 설립의 이유를 한번 봤더니 2035년까지 대한민국을 우주 강국으로 만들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5월 취임하면 맞을 첫 과학 대형 이벤트는 6월 15일 예정된 누리호 2차 발사가 될 예정이다. 공약집에서는 현 상황을 국가 안보 및 미래 핵심 경쟁력을 위해서는 우주산업 선점의 경쟁력을 벌이고 있다며 세계 우주산업 규모는 2020년도 3,710억 달러에서 2040년 1조 1,000억 달러로 확대 예상한다라고 진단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 우주항공청을 설립이 된다. 지금 현재 국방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방위산업청, 그리고 한국항공우주연구원 등에 흩어져 있는 우주정책 역량을 모아 항공우주청을 신설해 2035년에는 우주강국이 되겠다는 것이다. 이를 통해서 위성 자력 발사와 달하고 화성 탐사를 위한 고성능 발사체 개발이 추진될 예정이다 라는 내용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재밌죠? 이게 결국 뭡니까? 국산 로켓 발사, 누리호 발사를 지금 현재 적극적으로 기술 지원을 하겠다는 이야기죠. 윤석열 당선인이 제20대 대통령으로 이끌어 새 정부는 6월로 예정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2차 발사를 주관하게 되는데 5월 9일 취임과 새 정부 출범 후 얼마 되지 않아 열리는 대형 이벤트다. 지난해 10월 누리호 1차 발사는 미완의 성공에 그쳤지만, 미완 성공이라고 하는 그냥 실패한 거죠. 예, 굉장히 포장해 놓은 건데 실패에 그쳤지만 이번 1차 발사로 우주강국을 더 향한 더 큰 도약을 이루길 과학기술계는 기대하고 있다. 정보통신 기술 업계에서는 4차 산업혁명을 맞아 미래 산업 육성을 이끌어 정부 조직 개편과 함께 이끌 정부 조직 개편과 함께 이동통신 품질 향상을 위한 투자 확대, 가계통신비 인하 등 새 정부의 과제로 손꼽힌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좋은 내용들만 다 좋아 보이는 내용들만 쭉 적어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우주산업 관련된 업종에 대해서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항상 의문이 들지 않으세요? 어떤 의문이 듭니까? 우주산업 관련된 업종에 드는 그 의문, 돈이 될까? 근데 좋은 거 알겠고 국가가 밀어주는 거 알겠어요. 그래서 돈이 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안 되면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하고 기업들이 투자하지 않으면 우리가 투자할 이유가 없죠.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매출이 난다라고 판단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관련된 기업들 기대감도 없고 투자할 이유도 없기 때문에 정말 돈이 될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중심인 이슈입니다. 근데 우주항공 애매합니다. 그죠? 제대로 알지 못하시는 분들은 애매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2000년도 이후부터 시작된 변화를 여러분들께서 아신다라고 한다면 아, 정말 우주산업은 이제 본격적으로 돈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떤 게 돈이 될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개의 제일 가장 대표적으로 두 가지 있습니다. 우주항공 매출의 가능성이 높은 두 가지는 첫 번째 우주관광이고요. 두 번째는 스타링크입니다. 딱 봐도 뭐가 와닿아요? 우주관광이 와닿죠. 그죠? 이게 뭐야 별처럼, 그죠? 이상한 거에 떠있고 우주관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직접 관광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재밌게도 우주관광은 돈이 딱히 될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아직 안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기술 개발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우주관광이 실현화되기까지, 즉 실제 우리 일반인들에게 허용되기까지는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굉장히 비싼 부분도 있거니와 안정성 문제도 있어서 여러분들 우주관광은 쉽지 않다라고 설명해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오히려 그러면 뭐가 더 현실적이냐면 사람을 우주에 떠놓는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인공위성만 띄워놓는 스타링크가 핵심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도대체 스타링크 정말 이슈가 될까? 정말 스타링크가 뭐길래 이렇게 제가 강조하는 것인지 여러분들께서 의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죠. 스타링크가 도대체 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링크는 도대체 무엇일까? 스타링크는 우주 개발 기업 스페이스x, 테슬라의 이제 일론머스크가 운영하는 기업이죠. 운영하는 위성통신망입니다. 위성통신망이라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핸드폰 사용하시면서 인터넷 선 사용하시잖아요. 무선 인터넷. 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12개 국가에서 69,420명이 이용 중이고요. 우주에는 스타링크 위성 지금 현재 1638개가 떠 있습니다. 그 이상 떠 있기도 하고 떨어진 것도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겠죠. 전 세계 어디서든 이용 가능한 정보 통신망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걸 이용해서 어디에 도움을 줬을까요?
전쟁으로 인해서 기지국이 다 부서진 우크라이나를 도와준 적이 있죠. 우크라이나에서 스페이스x 인터넷 서버팀이 10초 만에 연결됐다. 러시아 공격이 한창인 우크라이나 수도에서 스타링크 접시를 설치해 위성 인터넷을 체험한 개발자가 등장했다고 IT 매체가 보도했다. 우크라이나 개발자는 지난 월요일 스페이스x 스타링크 위성 접시를 지금 현재 집 창문에 밖에 꽂아 인터넷 연결에 성공했다라고 밝혔다. 그는 10초 안에 인터넷 신호를 받았다라고 밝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인터넷 이제 기지국이 없더라도, 전파를 써줄 기지국이 없더라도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게 된 겁니다. 이해되셨죠? 근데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엄청난 단점도 존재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우리가 이렇게 전쟁이 난 지역에서도 우리가 인터넷 사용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우리 지구를 뭐로 뒤덮어야 됩니까? 인공위성으로 뒤덮어야 된다는 부분이겠죠. 자, 그러면 스타링크 엄청난 단점이 뭐냐면 원하는 궤도에 수많은 인공위성을 띄워놔야 되고 이 수많은 인공위성들은 부딪히면 안 됩니다. 충돌의 위험성을 피하기 위해서 한정된 인공위성을 띄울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우리의 지구상에 띄워놓을 수 있는 인공위성의 숫자는 결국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한정된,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100개 정도밖에 쏘지 못한다라고 해봅시다. 100개 정도가 지금 현재 지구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나면 아무리 치려면 100개 정도가 제일 안전하다고 해봐요. 자, 그러면 100개 정도를 뭐 한국 하나, 미국 하나, 뭐 유럽 하나, 아니면 러시아 하나 이렇게 나눠서 하나씩 하나씩 권한이 부여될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우주엔 주인이 있을까요? 주인이 없기 때문에 그냥 즉 먼저 쏜 사람이 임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누가 누가 이 우주항공 산업에서 본격적으로 가장 많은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는지가 지금 관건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최근에 이런 이슈도 있었죠. 지난 14일 밤 15일 새벽엔 우주전쟁의 성황이 울려 퍼졌다. 러시아가 위성 요격 미사일을 발사해 이미 가동 중인 옛 소련의 첩보 지금 현재 인공위성인 코스모를 파괴했다. 뭐 이런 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파괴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겠죠. 본격적으로 우주전쟁, 우주에 띄워놓은 인공위성의 숫자가 중요해지는 타이밍이 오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대한민국도 대한민국은 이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데요. 한국은 어떤 모습이냐? 정부는 우주선 발사 기술에 집중하고 기업들은 인공위성에 집중하면서 개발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성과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모습이죠. 그래서 일단은 누리호가 뭐가 됐든 정교한 발사가 가능해져야 인공위성을 띄워가지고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정부가 가장 중요한 이 우주선 발사가 가장 핵심이다. 이걸 언제 한다? 6월 15일 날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지금 이 누리호 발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주선 자체도 민간 기업이 쏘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정부도 못한 거 민간 기업이 어떻게 합니까? 할 수 없기 때문에 정부가 누리호 발사체를 맡고 기업들이 인공위성을 만든 모습이죠. 실제 인공위성의 정부의 정책을 간단히 보시면 2031년까지 초소형 인공위성 100개 산업체를 주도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2031년까지 100기 이상의 공공 분야 초소형 위성을 산업체 주도 개발하기로 했다. 또 우주 분야의 상품 서비스 개발을 위한 스페이스 이노베이션 사업을 추진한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18일 열린 제38차 비상경제중앙대책본부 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을 초소형 위성 개발 로드맵을 보고했다라고 밝혔다. 뭐 이런 내용들을 굉장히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 중에서도 특히나 인공위성을 만드는 기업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인공위성 관련된 종목들 혹은 뭐 미사일 발사체, 그러니까 우주항공 관련된 기업들이 굉장히 앞으로 주목받을 만한 타이밍이다라는 설명이 드리는데요. 지금 저가에서 이러한 종목들을 쓸어 담아놔야지 우리가 좋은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인텔리안테크, 뭐 쎄트렉아이, 한국항공우주 등이 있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LIG 넥스원, ap위성, 비츠로테크, 그리고 한양ENG, 아스트, 퍼스텍 등등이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들을 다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딱 3개 정도 종목들을 뽑아드리면 이 종목을 가장 대표적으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한국항공우주입니다. 말 그대로 한국항공우주는 대한민국을 가장 대표하는 기업이죠. 항공기 개발, 항공정비, 항공구조, 구조물, 위성, 훈련체제, 발사체, 성능 개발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말 그대로 이제 누리호의 직접적인 부품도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관련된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란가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 주가 같은 경우에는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 최근 굉장히 좋은 차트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살짝 눌림목 자리가 나와줬을 때 좋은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한컴위드하고 한국컴퓨터인데요. 뭐 좀 한컴위드, 한국컴퓨터 둘 다 알아두신 게 좋다라고 봐요. 지금 두 개 종목 간단히 보면 2020년도 9월 드론 항공우주 기술 보유기업의 인스페이스를 인수했고요. 이 기업을 인수한 겁니다. 그전엔 이 관련된 사업을 안 하다가 이번에 도전하기 시작한 거죠. 국내 위성 조립 공장 구축을 예정이고요. 국내 민간 기업 중 처음으로 지구 관측용 초소형 위성인 세종을 인터페이스 스페이스X를 통해서 6월 발사 예정입니다. 하필 6월에 또 뭐가 있죠? 누리호 발사도 있죠. 근데 지금 이제 세종을 스페이스X를 통해서 발사 예정입니다. 사실 스페이스X라는 건 미국의 기업이죠. 아까 전에 보셨던 일론머스크의 이 스페이스X는 사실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낮기 때문에 굉장히 상징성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한컴 인스페이스는 3년 내 해외 상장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종목은 반드시 꼭 알아두신 게 좋겠죠. 마지막 종목 ap위성입니다. 지금 ap위성은 2017년도에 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한국형 발사체 성능 검증 위성 개발 계약을 체결했고 위성 조립과 지상부 구축을 지난해 완료했다. 4개의 큐브 위성과 1기의 더미 위성을 만들 예정이고요. 6월 15일 지금 누리호 발사 예정, 2차 발사 예정인 누리호에 탑재되는 지금 현재 성능 검증 위성은 선적 전 검토회의 진행 전 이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시스템 레벨의 최종 환경시험을 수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환경시험에 성공하고 나면, 통과하고 나면 이 누리호의 발사체에 탑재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래서 관련된 종목들은 여러분께서 반드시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종목들은 이슈 타이밍을 맞춰서 공략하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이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항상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최근에 이러한 다양한 좋은 종목들을 어디서 사야 된다? 저점에서 사야 된다. 이제 곧 시장에 저점이 올 것이다. 근데 나는 저점을 정확하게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시는 것도 물론 좋을 수 있겠지만 이미 다 알려드렸잖아요. 곧 3, 4월에 저점 옵니다. 근데 혼자서 여러분들께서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에서 이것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시장에서 단기 급등 추천주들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앞서 말씀드렸던 시장의 저점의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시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기법 자료 그리고 테마 자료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정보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요런 여러분들 100% 무료로 자료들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보셔도 괜찮을 거란 말씀드렸죠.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바로 여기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구글 플레이스토어하고 앱스토어에 직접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다운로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재진의 상한가랠리라고 지금 현재 접속하셔서 클릭하셔서 지금 현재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재진이라고만 검색하셔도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나는 이거 다 어디서 다운로드 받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도 더 달아놨어요. 지금 바로 보시면 영상에 바로 하단에 보시면 링크에 지금 이제 영상에 바로 댓글에 고정 링크 달아놨거든요. 자세히 보기 버튼 클릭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안드로이드, 아이폰 링크 있으니까 여러분 각자 검색하셔서 이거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스토어 어딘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이 해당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게 되는데요.
간단하게 무료 회원 가입하시고 접속하셔서 급등 추천주 시황, 당일 상한가 분석 시황입니다. 그리고 급등 포착 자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급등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 가장 좋은 종목, 시장에서 가장 대장주격 종목, 무조건 제일 좋은 종목들을 추천드릴 수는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건. 그 신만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적어도 시장에서 85% 이상의 승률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꾸준히 드리고 있었죠. 지금 현재 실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7월달, 8월달, 9월달, 10월달, 11월, 11월달, 12월달, 그리고 최근에 1월, 2월까지 안 좋은 시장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 몇 퍼센트 확률? 85% 확률로 주식시장에서 종목들을 맞춰드렸죠. 실제 이렇게 하락세가 겪기 시작하는 7월달 시장부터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들을 드렸다는 이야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뭐 상승 시장 속에서도 충분히 좋은 종목들 짚어서 여러분께 추천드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려요. 충분히 하락장에서도 가능했는데 상승장에서 불가능하겠습니까? 더 높은 승률로 가능할 수 있겠죠. 여러분께 하락장 시장에서도 좋은 매매, 그리고 상승 시장에서 더욱더 좋은 종목들을 나눠드리도록 할 테니까, 확률 높은 종목들을 나눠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종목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급등 추천 종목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충분히 좋은 종목들, 짧게는 한 3%에서 많게는 한 15%, 뭐 큰 종목들은 한 120%까지 급등한 종목들 많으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당일 시장 분석입니다. 상한가 분석인데요. 시황 분석이고요. 시장에서 오늘 시장은 어떻게 흘러갔고, 우리 증시는 오늘 어떻게 상승이 나올지 하락이 나올지, 우리는 어떤 종목들을 집중해 봐야 될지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들을 전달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관련된 내용들이 궁금하시다. 오늘의 시장 장 시작 전에 매일 아침에 한 30분에서 1시간 투자하지 않으면 절대 모르는 내용입니다. 특히나 여러분들께서 각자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이 시간을 내서 공부한다는 게 어려운 건데요. 제가 단 5분만 투자해도 여러분들께 시장에 대한 흐름들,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모든 걸 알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제 개인 매매에도 참고하는 내용들을 여러분께 쭉 적어놨으니까 확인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급등 추천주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 포착 자료들도 있습니다. 뭐 테마에 대한 내용과 관련된 종목들 쭉 정리해놨으니까 각자 궁금하신 테마 있으시면 검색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뭐 200 구독자 이벤트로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기법 강의도 해드리고 있죠. 실전 매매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요것도 한번 참고해서 영상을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걸 보신 것과 안 보시는 것은 실전 매매에 엄청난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80% 확률에 85% 확률의 급등 추천주, 그리고 시황, 매일 아침에 시간을 줄여주는 시황 분석, 그리고 여러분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되는 기법 자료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다는 이런 정보들은 100% 무료로 주니까 여러분들께서 어떤 생각을 항상 하신죠? 항상 하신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이거 나중에 뒤통수 치는 거 아니냐? 이걸 100% 무료로 주는 게 말이 되냐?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좋은 종목 있으면 너나 하지, 너나 하지 왜 이런 종목을 나눠주냐? 이거 너 말도 안 되는 거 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죠. 그죠? 맞아요. 이게 당연한 거라고 말씀드려요. 의심을 하셔야 돼요. 세상에 여러분들 믿을 게 없기 때문에 요즘은. 근데 여러분들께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저는 여러분 개인 투자자분들의 엄청난 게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솔직히 거짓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저는 아무것도 바라는 게 없고요. 저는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만 보시면 전 만족해요. 이런 착한 척하는 거 여러분들 제가 이랬으면은 정말 뒤통수 맞으실 생각도 각오도 하셔야 될 거예요. 근데 하지만 저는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저는요, 유튜브와 어플리케이션이요, 여러분들 위해서가 아니에요. 제 개인적인 이윤을 위해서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죠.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천사도 아니고요. 제가 엄청 착한 사람도 아니고 재능 기부를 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정말 제 개인 이윤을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이런 어플리케이션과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고정 수입이 생긴다 라고 여러분 말씀드리죠. 더에게 도움받으신 분들을 통해서 VIP 가입을 통해서 고정 수입 생기고요. 유튜브를 올리면 당연히 광고 수입 생기고 고정 수입 생기겠죠. 투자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고정적으로 꾸준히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그래서 투자에 대한 멘탈에서도 엄청난 도움을 받기 때문에 고정 수입을 도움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저 자신은 굉장히 저는 나태한 사람 중 하나라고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굉장히 나태한 게 맞아요. 굉장히 여러분들 잘 열심히 하다가도 어느 순간 번아웃이 오면 다 귀찮아져서 모든 것을 놔버리는 사람이기도 한데요. 이런 저 같은 사람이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이 성실함을 가져야 되는데 성실함을 스스로 갖지 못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유튜브와 어플리케이션에 뭐라고 설명드린 거냐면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올려드릴게요 라고 약속드리는 거예요. 약속드리고 나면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해야겠어요? 종목들을 찾아보고 아무 종목이나 올려드릴 수는 없잖아요. 1000분 매일 2000분, 3000분씩 보시는 건데 아무 종목이나 올려드릴 수 없겠죠. 매일매일 1500분, 2000분씩 보시는 시황글인데 제가 대충 할 수 없겠죠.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제가 공부하고 생각하고 고민해서 글들을 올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저 스스로 굉장히 나태한 것을 이겨내고 주식시장에서 꾸준히 공부하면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 자신을 위해서 어플리케이션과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전 이미 제 개인적인 이윤을 다 챙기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돼요? 제가 올려드리는 100% 무료 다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항상 열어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영상이나 종목 추천 종목이나 아니면은 상한가 분석들 그리고 유튜브 영상들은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맹신하시기보다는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 실력과 계좌의 수익을 그리고 확률을 높여나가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해되셨죠? 특히나 추천드리면 급등 추천주 같은 경우는 초보자분들, 나는 스스로 종목을 뽑아낸 것이 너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시황 분석 같은 경우에는 좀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초보자분들도 보시면 매우 좋아요. 그런 분들 위주로 여러분께서 보시고 나시면 충분히 좋은 매매를 할 수 있는 적어도 못해도 적어도 여러분들께서 80% 이상의 승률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매매 방법을 여러분들께 제가 힘을 닿는 한 알려드리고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께 증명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 혼자만이 이익을 보는 것이 아닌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같이 이익을 보고 성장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내일 다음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관련된 종목 남들이 놓치고 있을 때 미리미리 포착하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관심 종목 꼭 등록해 두세요. 그래 좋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